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에 충만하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CTS 기독교 방송, 우리 CTS 선교협의회 회원들을 너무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아멘.
언제라도 어디에서든 주님이 가라시면 가고 오라시면 오는 여러분의 일상을 저는 축복합니다. 집에 가서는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교회는 예배와 교육과 선교, 구제, 봉사 이런 것들이 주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예배는 뭐냐? 예배 주는 찬양이 액세서리가 아니고 찬양과 기도와 말씀과 헌금과 축도 이런 것들로 이루어진 굉장히 주요한 요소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누가복음 24장 53절에도 늘 성전에 있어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했어요. 늘 요즘으로 말하면 늘 예배당에 모여서 찬양했다. 찬양을 드리는 주요한 목적이 뭐냐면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요, 나에겐 기쁨이요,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고 말씀을 선포하기 위한 수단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찬양해야 되냐? 사도행전 13장 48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누구를 찬양해야 되냐? 로마서 15장 11절에 보니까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라. 주를 찬양하라. 어떻게? 에베소 5장 19절에 보니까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라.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병이어의 기사와 이적의 그 현장을 늘 그렇게 understand 하면서 위의 것을 바라보면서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찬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찬송하면 에베소 1장 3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했어요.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 체험받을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CTS라는 그렇게 삼행시를 하겠습니다. 한번 여러분이 운을 한번 띄워주세요.
시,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고 티도 없고 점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고 찬양하는 CTS 선교협의회.
T, S.
할렐루야.